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 양평군이 서울 양평고속도로 사업 백지화와 관련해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전진선 양평군수가 오늘 오후 다섯 시경 군청 소회의실에서 서울 양평 고속도로 전면 중단과 관련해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전 군수는 당정 서울 양평 고속도로 사업 백지화 발표에 가짜 논란 때문이라며 사업 중단 철회를 요구했습니다. 앞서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서울 양평 고속도로에 대해선 노선 검토뿐만 아니라 도로개설 사업 추진 자체를 이 시점에서 전면 중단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향후 특정 정당에서는 서울-양평 고속도로 사업에 대한 가짜뉴스로 일체의 정치적 쟁점화를 중단해 주십시오. 국토교통부는 사업의 전면 중단을 철회하여 양평 군민이 계속 꿈과 희망을 품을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저는 양평군에 아이씨가 설치되는 서울-양평 고속도로 사업의 재개를 위해 혼신을 다하겠습니다.
더하여 전진선 군수는 양평 군민들에게 서울 양평 고속도로 사업 재개를 위해 저와 군 공무원에게 힘을 보태어 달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소통투데이 윤보영입니다.